야, 너도 수학할 수 있어. 합! 안녕하세요, 수포자 여러분. 고등수학 마스터쌤 경입니다. 네, 오늘도 저번 시간에 이어서 문제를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문제를 들어가 볼게요. 자, A가 X인데 조건부죠. 조금 이게 헷갈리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잘 봐야 됩니다. X바라고 하고 있고 그 X가 어떤 X냐에 대한 설명이에요. 마이너스 2보다 크고 3보다 작은데 X는 정수랍니다. 정수. 여기서 우리가 정수에 대해서 헷갈리면 안 되죠. 정수가 뭐였는지 기억을 조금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B는 X인데 자, 실수라고 합니다. 뭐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A에서 B로 가는 함수인데 함수가 어떤 함수다? X가 X 플러스 1이 간다. 뭐 1을 더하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의 치역을 구하라 하는 게 문제입니다. 자, 일단 A가 뭔지 알아야겠죠? X는 정수고요. 마이너스 2부터 3 사이에 있는 거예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 3이다. 선생님이 왜 이렇게 적었습니까? 정수여야 하기 때문이죠. 정수. 정수는 1, 2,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뭐 이런 거잖아요. 몇 점 몇 이런 거 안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2보다 커야 되니까 얘는 안 돼요. 3도 포함이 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요거 4개만 된다는 거죠. 마이너스 1, 0, 1, 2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x가 x 플러스 1이 돼야 되는 거예요. 즉 x가 뭐 그러니까 a라고 하겠습니다. 여기서 a에서 b로 가는 함수라고 했으니까 a가 마이너스 1, 0, 1, 2가 있고 이게 b로 가야 되는 함수예요. 함수가 가야 됩니다. 근데 그게 뭐다? X가 x 플러스 1이 된다. 1을 더하면 됩니다. 그러면 치역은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1에 1을 더해서 가면은 0이 되겠고 0에서 1이 되겠고 1에서 2가 되겠고 2에서 3이 되겠죠? 그래서 결국 답은 뭡니까? 치역은 이거 굳이 화살표 쓰지 않겠음에도 될 것 같아요. 0, 1, 2, 3이다. 이렇게 정답 이렇게 쓸까요? <laughs> 이렇게 정답을 구하면 네, 답이 나옴을 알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수포자 여러분, 여러분도 수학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 여러분, 안녕!